새 프레젠테이션 문서를 만듭니다. 이곳을 눌러 프레젠테이션 문서의 이름을 바꿔주세요. 제목 옆에 있는 폴더 모양 아이콘을 눌러보세요. 이 프레젠테이션 문서가 저장될 폴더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원하는 폴더가 없으면 이곳을 눌러 새 폴더를 추가합니다. 폴더를 선택하고 여기로 이동을 누르면 폴더에 문서가 저장됩니다. 제목 옆에 있는 별표를 누르면 내 드라이브의 중요 보관함에 이 프레젠테이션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